당신은 지금 이 영상을 클릭했습니다. 10분 전엔 커피를 마셨고 어젯밤엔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봤죠. 우리는 매 순간 나라는 존재가 이 모든 것을 100% 통제하고 결정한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모든 통제감이 사실 우리 뇌가 정교하게 만들어낸 거짓말이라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PBS 노바의 다큐멘터리 Your Brain, Who's in Control을 통해 우리 머릿속에서 벌어지는 기막힌 진실을 파헤쳐 봅니다. 결론부터 말하죠. 당신의 뇌 안에는 당신이 모르는 그 누군가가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깊은 밤 어떤 사람이 잠에서 깨어 걷고 문을 열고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 먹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아무것도 기억 못합니다. 몽유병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Focusing here on the frontal lobe, we see suppressed activity, contrasting sharply with the robust signaling in the motor cortex.
이때 뇌의 CEO, 즉 이성적 판단과 자아를 담당하는 전두엽은 완전히 deep sleep 중입니다. 하지만 움직임과 시각을 담당하는 실무팀은 활발하게 작동 중이죠. 뇌는 분명히 작동 중인데 정작 나라고 생각하는 의식이 없는 겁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뇌는 우리가 없어도 알아서 잘 굴러간다는 거. 좋습니다. 뇌는 무의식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칩시다. 그래도 나는 한 명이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과학자들이 간질 치료를 위해 좌뇌와 우뇌를 잇는 다리를 삭둑 자른 분리뇌 환자들을 연구했습니다. 말 그대로 두 개의 뇌가 서로 소통 불가능 상태가 된 겁니다. 자, 실험 들어갑니다. 우뇌가 담당하는 환자의 왼쪽 눈에만 걸어가세요, walk 라는 카드를 슬쩍 보여줍니다.
그러자 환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방을 가로질러 걷습니다.
이제 실험자가 언어를 담당하는 좌뇌에게 묻습니다. 왜 걸어가시죠? 만약 뇌가 하나라면 명령 카드를 봤어요 또는 모르겠어요 라고 해야겠죠? 하지만 환자는 태연하게 대답합니다. 아, 목이 말라서 물 좀 마시려고요. 소름 돋지 않나요? 걷기를 명령받은 건 우뇌인데 정작 왜 걸었는지 모르는 좌뇌가 그럴듯한 이유를 즉석에서 지어낸 겁니다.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이 존재는 사실 좌뇌에 사는 이야기꾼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뇌가 나를 속이는 것도 모자라 당신의 선택과 결정이 사실 당신 것이 아니라면 믿으시겠어요?
PBS 다큐는 2차 세계대전, 끔찍한 굶주림을 겪은 네덜란드 기근 생존자들을 추적합니다. 이 굶주림을 겪은 산모에게서 태어난 아이들, 그리고 시간을 훌쩍 건너뛰어 그 자손들을 볼까요? 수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자손들은 평균보다 높은 비만이나 당뇨를 앓을 확률이 높았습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할머니가 겪은 트라우마가 유전자에 기록을 남기고 그게 지금 나의 건강, 어쩌면 저녁 메뉴의 선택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우리가 자유의지라고 믿었던 모든 것들, 사실은 그저 과거의 기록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자, 나는 이야기꾼이고 내 선택은 조상의 기억이고, 그럼 대체 나는 뭡니까? 심지어 내가 이 버튼을 눌렀다는 이 단순한 주체성마저 환상입니다. 실험에서 외부 자극으로 강제로 손가락을 움직이게 했는데 피실험자가 뭐라는 줄 아세요? 어? 나 방금 누르려고 했는데? 뇌는 결과를 먼저 보고 원인을 나중에 끼워 맞추는 사후 합리화의 달인이거든요. 근데 잠깐, 이게 꼭 나쁜 소식만은 아닙니다. 혹시 무아지경에 빠져본 적 있으신가요? 래퍼가 프리스타일 랩을 하거나 재즈 연주자가 즉흥 연주를 할 때, 이때 이들의 뇌를 찍어보면 놀랍게도 감시와 통제를 담당하는 CEO, 즉 전두엽의 일부 기능이 오히려 꺼져 있습니다. 스스로를 통제하려는 나를 잠시 놓아줄 때 뇌의 무의식적인 영역이 자유롭게 날뛰면서 최고의 창의력이 폭발하는 겁니다. 가끔은 나라는 감시자가 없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오늘 이야기는 꽤 혼란스럽죠? 나는 뇌가 만든 이야기고 내 통제력은 환상이라니. 그럼 우린 그냥 뇌라는 기계에 갇힌 꼭두각시일까요? 다큐멘터리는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진짜 자유는 내가 모든 걸 통제한다는 오만한 착각에서 벗어나는 것에서 시작된다고요. 진짜 통제력은 이겁니다. 아, 내 뇌가 또 이런 이야기를 만드네? 라고 알아차리는 힘. 내 뇌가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한 발짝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거대한 자동 조종 장치를 가진 우리가 유일하게 가질 수 있는 진짜 자유가 아닐까요?